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월에서 1년을 기다린 요 포켓몬. 자, 들어간다. 자, 들어간다. 그림자 이상해꽃 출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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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자, 배틀 테마 이벤트로 오늘 7월 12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그림자 포켓몬의 기술을 변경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1년에 거의 뭐 한두 번밖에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카맨이 6개월 그리고 1년 정도 기다리던 요 친구를 드디어 이제 기술 변경할 수가 있어요. 진짜 무지막지한 녀석입니다. CP 2489를 만들었고요. 거의 지금 개체값 공격 14, 방어 14, HP 13짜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림자에 지금 반짝이에요. 거기다가 커뮤니티 데이 기술, 한정 기술, 하드 플랜트까지 오물폭탄이 괜찮은데요. 자, 바로 한번 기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풀이 이제 잊어보자. 자, 화풀이를 입고 간다. 꽃보라 말고 오물폭탄을 외워야 됩니다. 와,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덩쿨 채찍, 하드 플랜트, 오물폭탄을 이렇게 완성시켰는데요. 카맨이 요거 진짜 하이퍼리그에서 굉장히 사용하고 싶은데, 자, 이 기회에 일단은 기술을 다 바꿔놔야 돼요. 크로스첩 한번 가자. 카맨이 열심히 모아놨던 기술 머신 스페셜 이제 원 없이 사용해야 됩니다. 카맨이 도구함이 항상 꽉 차가지고 요거를 버렸었는데, 자, 그러면 카맨이 기술 변경 완료된 그림자 포켓몬을 가지고 그림자 PVP 배틀을 한판 해보려고 합니다. 포켓몬고 유튜버 라스자칼님께서 이제 스파링을 해주신다고 하는데, 자, 일단은 기술을 카맨이 최대한 많이 바꿔놨습니다. 물짱이 어디 갔냐? 여기 있는 물짱이. 자, 개체값이 괜찮은 요 물짱이를 잡게 되면 바로 이제 대짱이로 진화시키는 게 아니라 하이드로 캐논을 장착해야 진짜 가짱이가 됩니다. 물짱이인 상태로 기술 바꿔놓고요. 나중에 12월이 되면 이전에 나왔던 커뮤니티 데이 기술을 배울 수 있는 12월 커뮤니티 데이 날 요 물짱이를 대짱이로 진화시키면 하이드로 캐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맨이 일단 물짱이 뭐 괜찮은 거 개체값 별 2개짜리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를 기술만 일단은 화풀이를 없애놨습니다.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나중에 그림자 대짱이 하이드로 캐논 장착할 수가 있죠. 자, 일단은 라인업 미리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계정으로는 슈퍼리그를 한판 해볼 예정이고요. 자, 라인업은 전기 쇼크와 와일드볼트를 가지고 있는 그림자 라이코, 신통력과 거품광선을 가지고 있는 스위쿤 이렇게 한번 들고 가보고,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마기라스입니다. 별 3개짜리 그림자 에버라스를 지금 그림자 마기라스로 변경시켜 놨고요. 이 친구는 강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좀 가자. 1499까지 일단은 더 강화시켜 놓고요.
아, 이건 뭐 해방까지 시키고 싶지만은 마기라스가 있다는 슈퍼리그에서 그렇게 활용도가 높은 포켓몬이 아니라서 오늘만 사용해 볼 거라서 이렇게 한번 놔둬놓고, 그리고 여기는 뭐 하이퍼리그 장난 아닙니다. 바로 요 친구만 있으면 됩니다. 반짝반짝 그림자 이상해꽃 별 3개짜리 하드플랜트까지 장착한 녀석이고, 요 친구 카운터로 불꽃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바로 이제 라프라스 불대포와 파도타기를 가지고 있는 라프라스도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 뭐 HP 15짜리 조금 든든해. 카맨이 오늘 좀 사용해봐야 되니까 약간 무리해가지고 2000 정도까지만 이렇게 강화를 조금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할까 말까? 아, 그냥 하자. 자, 하이퍼리그용으로 일단은 라프라스까지 한번 완성시켜 놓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무리 안하고 그냥 1000대 포켓몬, CP 1000짜리 포켓몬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룡몬 좋다. 카운터와 크로스첩을 가지고 있는 계룡몬. 자, 그러면 하이퍼리그 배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리그 같은 경우에 지금 라스자칼님이 하이퍼리그 CP가 되는 그림자 포켓몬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일반 포켓몬이랑 살짝쿵 섞어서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라스자칼님과 반짝반짝 프렌드 유저가 되었는데요. 자, 그러면 카맨이 준비한 라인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토게키스, 그리고 그림자 라프라스, 그림자 이상해꽃 바로 한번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같은 경우에 공격력이 1.2배의 보정을 받지만 이제 방어 스탯에서 0.83의 페널티를 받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토게키스 한 마리 준비해놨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 계룡몬. 자, 그림자 계룡몬이 등장해주네요. 와, 그림자인데 CP가 1485. 아, 역시나 방어가 0.83의 페널티를 <laughs> 맞아가지고 토게키스 두 방에 그냥 깼거나 하시고요. 자, <laughs> 불꽃 포켓몬 나왔습니다. 엔테이가 나왔고, 카맨 그러면 그림자 라프라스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테이를 1485까지 강화하셨고요. 자, 다음 이제 뿌사이저가 등장했습니다. 일반 포켓몬 써도 된다고 했는데 왜 다 그림자로 준비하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카맨이 조금 <laughs> 이거 조금 다 그림자로 가져오셨네. 전화 한 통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카맨님.
예, 자칼님, 그 왜 다 그림자로 가져오셨어요?
그림자 계속 다 쓰시는 줄 알고.
아, 그러면 진짜 그림자만 가지고 하이퍼 한 판 하실까요?
예예예.
예.
그게 그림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CP 부족했지만 그냥 그렇게 들고 왔어요.
<laughs> 아, 저는 다른 거 가져오시는 줄 알고 토게키스 한 마리 넣어버렸는데. 자, 그러면 진짜 그림자 포켓몬만 가지고 바로 한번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게키스를 괜히 넣었어. 그림자 계룡몬, 그림자 라프라스, 그림자 이상의 꽃을 가지고, 자, 바로 한번 그림자 포켓몬들만 가지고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뿌사이저고요. 요 친구 해방은 안 시켰습니다. 그냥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서로 이제 효과가 별로라고 뜨는데, 자, 크로스첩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1.2의 공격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가 쑥쑥 잘 까져요. 그리고 상대가 공격 맞으면 피도 많이 까지고, 자, 효과가 별론데도 1490짜리 뿌사이저 잘 상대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실드 한번 쓰고, 자, 요 뿌사이저만 해치워도 그 엔테이 있잖아. 엔테이가 불꽃 포켓몬인데, 자, 크로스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첩 들어가고 이제 바로 카멘이 준비한 라프라스 꺼내보도록 할게요. 물 포켓몬. 자, 역시나 이상해꽃 카운터를 굉장히 많이 가져오셨고요. 자, 카맨 여기서 그림자 이상해꽃 한번 써봐야 될 텐데. 자, 일단은 공격 한번 쭉쭉쭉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를 굉장히 아끼시는데요. 쉴드를 좀 많이 아끼신다. 하지만 일반 공격으로 다 끝날 것 같은데. 자, 역시나 하이퍼리그는 일단 카멘이 유리해요. 자, 계룡몬 상대로 파도타기 한 번 더 못 쓰고요. 자, 드디어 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월에서 1년을 기다린 요 포켓몬. 자, 들어간다. 자, 들어간다. 그림자 이상해꽃 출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술까지 해방시키고 거의 뭐 일반 공격 한 방에 툭툭툭 다 정리될 것 같은데, oh my god. 자, 그러면 일단은 슈퍼리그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코, 스이쿤, 마기라스, 그림자 라인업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리그는 뭔가 좀, 가면이 질 것 같기도 하고, 상성 싸움이야, 상성 싸움. 자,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그림자 라이코. 자, 상대 뿌사이저가 등장했는데요. 자, 일단 툭툭툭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2의 공격력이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자, 전기 쇼크 빨리 모아가지고 와일드볼트 한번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코의 와일드볼트 한번 쑥 들어가면 여기서 실드 칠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실드 치고, 자, 카멘도 기술이 들어오면 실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아프다, 뿌사이저. 자, 뿌사이저가 굉장히 아프고요. 자, 두 번째 포켓몬 어떤 걸로 한번 가져가 보냐. 벌레, 에스퍼. 일단은 스이쿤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통력과 거품광선을 가지고 있는 스이쿤이고요. 그림자 뿌사이저 왜 이렇게 세냐? 엄청난 힘 툭 들어오네요. 자, 엄청난 힘 툭 들어오고, 자, 다음 포켓몬 바로 이제 계룡몬이 나오는데 다행입니다. 스이쿤 일반 공격을 신통력으로 맞춰놔가지고, 자, 지금 계룡몬 잘 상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음 포켓몬이 마기라스기 때문에 저 계룡몬 만나면 답도 없습니다. 일반 공격 툭툭툭으로 일단 잠재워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실드 쓰고 신통력으로 계룡몬 잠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통력이 잘 통하네. 거의 뭐 일반 기술로만 계룡몬 잠재웠고요. 두 번째 포켓몬 나올 때 바로 이제 거품광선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바 3개짜리 충전 기술 거품광선이고요. 자, 그림자 스이쿤에 거품광선 야무지게 들어가면 뿌사이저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슈퍼리그도 한 판 이겨보자. 와, 근데 피가 안 까져. 뿌사이저가 안 죽어. 자, 남아있는 포켓몬은 악막인데 설마 어떤 기술, 어떤 기술 나올런지 엄청난 힘인가? 안돼! 아! 부사이저의 엄청난 힘 맞고 1499짜리 마기라스. 와, 그냥 깨꼬닥 해버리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카맨님.
부사이저 그 엄청난 힘 때문에 마기라스가 깨꼬닥했습니다.
아, 예, 그렇죠.
와, 근데 부사이저가 괜찮네요, 그림자로서.
마기라스 CP는 정상적이었잖아요. 앞에 포켓몬들은 좀 1000, 1200, 1000 이랬는데.
네네, 맞아요. 마기라스는 1499로 맞춰서 한번 들고 가봤는데, 아, 한 방에 그냥 깨꼬닥 해버리네요.
예.
그 하이퍼리그에 이상해꽃을 좀 준비해봤거든요.
그냥 녹아내렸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걔가 반짝반짝 그림자입니다.
아, 반짝반짝 그림자요?
예, 그 하루만 이제 교환됐었는데.
아, 맞아. 그 그림자 처음 출시된 날은 그림자 포켓몬 교환됐었다고 했죠.
네네.
아,
그래서 그 친구를 좀 사용해보려고 했는데 자칼님 <laughs> 준비하신 포켓몬들이 좀 약해서 제대로 된 활약을 못했는데 나중에 뭐 하이퍼리그 또 한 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림자 포켓몬 기술 변경을 하고 PVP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